대가족에서 한문성 맡은 이승기입니다. 반갑습니다. 아, 일단 저희 오늘 이제 마지막 무대 인사를 끝으로 어, 더 이상 무대 인사는 이제 어, 하지 않고 어, 이제 연말 마무리할 텐데요. 이 귀한 연말에 하루 귀한 저녁을 저희 영화를 보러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저희 영화가 개봉했던 그 시기가 사실 굉장히 뭔가 국가적으로도 참 일이 많고 했던 시기라서 어, 아쉬움도 있습니다. 근데 영화가 정말 이러한 시기에 꼭 필요한 아주 따뜻하면서 용기 있고 감동 있는 영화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한 분이라도 더 많이 이 영화를 봐주십사 이렇게 어, 인사를 오게 됐고요. 어, 번외로는 정말 저희 영화 개봉하기 전에 부산에서 특히나 많은 분들이 도와주셨기 때문에 마지막으로 감사 인사를 꼭 전하고 싶었습니다. 어, 늘 행복하시고 영화 재밌게 관람하시고 조심히 내일도 귀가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행복하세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